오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조금 가지고 와 봤어요. 예전부터 제가 유에스비 허브 때 설명드렸던 유그린에서 몇 가지 이렇게 제품을 보내줬습니다. 이번에 유그린에서 나온 랩탑 스탠드는 조금 다른 형식이었어요. 벌려지는 건 동일한데 여기 다리 부분이 이제 하중 자체가 뒤로 가게 돼 있는 이런 구조예요. 그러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겠죠. 보통은 여기 기준에서 시작됐으면 이제 하중을 아예 뒤쪽으로 보내버리는 형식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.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이제 미끄럼 방지로 되어 있고 상단 부분에도 이렇게 고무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노트북을 거치해서 사용하는 형태로 사용하면 됩니다. 높낮이 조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만 보셔도 유그린이 조금 덜 높게 된다는 거는 보이네요. 탁 당기면 접히거든요. 약간 스프링이 들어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휴대하기 편하다는 점에서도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거는 삼백오십이구나. 아, 이게 많이 무겁네요. 아, 그래서 휴대를 생각했을 때는 경량화를 많이 시킨 모델이라서 이 제품이 꽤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유에스비 허브입니다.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쓰고 계신 분들한테 꽤 추천드리고 싶은 건데 seven in one, 그러니까 일곱 가지 기능이 하나에 들어있다라는 면에서 꽤 유용한 것 같아요. 알제이 사십오 유선 랜이라고도 하죠. 요거 들어있어요. 그래서 천 메가비트 per sec까지 되고 전원 들어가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, 피디 포트거든요. 요게 백 와트입니다. 이게 맥북 프로 십육 인치가 구십육 와트인가를 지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백 와트 정도 충분한 그런 피디가 있으면 더 좋죠. 자, 화면 출력이 필요하시니까 에이치디엠아이 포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요것도 확인 잘 하셔야 돼요. 저도 가끔 몇 개 샀는데 포케이 삼십 헤르츠만 지원되는 그런 어댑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 부분에서 통과. 에스디 카드 슬롯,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. 자, 또 거기다 이제 끝이 아니라 유에스비 A 타입도 이렇게 삼 점 영 두 개 위치하고 있고요. 케이블도 조금 넉넉한 길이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다행히 길이도 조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필요한 포트 다 있고 유에스비 다 있고 여기에 뭐 C타입 하나 정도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약간 그것까지는 욕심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뭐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 있을 거 다 있고 랜까지 다 있으니까 괜찮지 않나. 그래서 저도 요거 지금 현재까지 에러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가 지원되는 카 오디오가 있으시다면 크게 관심이 없겠지만 저처럼 이제 <laughs> 오래된 차를 타시는 분들께는 꽤나 요런 게 아주 꿀 아이템입니다. 그러니까 억스잭에다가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에다 이렇게 꽂아서 블루투스 리시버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억스로 멀티미디어를 땡기면 이제 차에서도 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블루투스 모드를 사용해가지고 음악을 들을 수 있죠. 자, 사용해보니까 아주 페어링 같은 경우도 제가 차에 탁 타자마자 바로바로 페어링이 되고, 실제로 페어링 하는 과정도 심플해서 되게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의 아쉬운 점은 뭐냐면 뭔가 리셋 버튼이 있거나 물리적 버튼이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떻게 리셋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되는데, 그럴 때는 그냥 블루투스를 지우고 새로 페어링할 기기에 페어링을 하면 자연스럽게 잘 연결이 되긴 되더라고요. 제 나름대로는 약간 꿀 아이템 요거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밴드도 잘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편의성도 잘 갖춘 제품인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차량용 충전기, 피디 차량용 충전기입니다. 유에스비 타입 A 같은 경우에는 십팔 와트까지 출력이 되고, 그리고 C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 와트까지 출력이 됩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예쁘게 엘이디 같은 게 이렇게 싹 들어와 주면 와, 이거 약간 인테리어용으로도 쓰기 좋겠는데 뭐 그런 생각이 <laughs> 들 수 있었지만 그것까지는 조금 욕심이 아니었나. 이제 자체적으로 overheating 됐을 때 전력을 끊어주는 기능도 들어있다고 해요. 안전하게. 그래서 그런 기능도 봤을 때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이렇게 정신없게 유그린의 여러가지 제품들을 좀 살펴봤는데요. 혹시라도 구매를 고-, 계획하고 계신다면 바로 구매하시지 말고 영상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 받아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요 각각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열심히 테스트 해가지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!